유일하고 영원한 사랑을 향해 가는 7명의 소년들과 함께합니다. ENHYPEN 안녕하세요.
이날스노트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오늘 쇼챔에서는 팬들과 함께 엔하이픈의 기억을 깨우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코너인가요?
텅 빈 날을 채워줘!
지금부터 팬들이 새롭게 만들어준 키워드를 보여줄 텐데요.
어떤 멤버의 키워드인지 추리해보고 주인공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보여주세요.
하루 48시간 양파맨. 이건 누구의 키워드일까요?
양파맨. 양파맨.
양파.
저는 개인적으로 양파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럼 너는 아니네.
네. 저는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약간 정원이?
아, 그래요?
양씨니까.
오!
그럴싸하네.
전 성훈이 형, 왜냐면은 전 성훈이 형 같은 게 요즘에 제가 성훈이 형이랑 마늘이랑 양파를 되게 자주 먹어요.
아, 맛있죠.
아, 이게 좀 설명을 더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네, 그것만 먹는 게 아니라 약간 고기랑 같이 곁들여 먹는 거예요. 네.
마늘 먹고 사람 되려고.
네.
과연 성훈 씨가 맞을까요? 주인공을 보여주세요.
아하! 바로바로 제이 씨였습니다. 무대와 앨범을 위한 준비, 팬들과의 소통까지 모두 소화해서 하루 48시간이고요.
한 겹 벗기면 실력, 두 겹 벗기면 음악에 대한 진중함, 세 겹 벗기면 생활 애교 고양이라서 양파맨이라고 합니다.
쫑파맨, 쫑파맨.
제이 씨, 새로운 키워드가 마음에 드시나요?
네, 너무 노력이 뭔가 노력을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요. 네, 더 이제 양파 같은 매력을
어디까지
뿜어보도록.
근데 지금 너무 너무 많이 깠어요 지금.
맞아요. 지금 껍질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아니 제이 씨 감자잖아요.
좋아요, 좋아요.
감자맨, 감자맨.
이어서 다음 키워드 보여주세요.
오, 걸어다니는 하트, 신도 질투한 남자. 이건 누구의 키워드일까요?
왠지 누군 것 같아요.
성훈이 형 같다고요?
누군 것 같아요?
아, 좀 질투 많긴 하지 내가.
누구예요?
저는 희승이 형 같은데 나도.
희승이 형 같다는데요?
희승이 형?
아니 왜냐면은 희승이 형이 저 그 짤 알거든요.
희승 씨.
이게 하트 많이 해주는. 엔진들이랑 하트 많이 채워주잖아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키워드의 주인을 보여주세요.
맞습니다. 희승 씨였습니다. 신도 질투한 남자라는 키워드는 어떤 뜻인가요?
ENGENE이 말하기를 다재다능한 희승이가 잘하는 걸 다 나열하면 쇼챔 서버 터지는데 괜찮겠어요.
오.
그렇다면 <laughs> 맞습니다.
칭찬 감옥에 갇히는 기분이에요 지금.
그렇다면 걸어다니는 하트가 뭐죠?
이거는 <laughs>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좋습니다.
우리가 ENGENE이라고 치고.
네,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이제 담기에는 너무 많이 계셨기 때문에 이렇게 하트 모양하고
아, 팬분들께 하트를 해드리는 거군요.
눈을 꼭 마주쳐줘야 돼요. 이렇게.
다들 레고가 되셨어요.
좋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키워드 보여주세요.
오, 힘숨개, 로맨틱 스피디. 이건 누구의 키워드일까요?
야이가 아니라 아이네요.
개?
개네.
이 개가 강아지인가요?
그죠.
맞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강아지면은 제이크 형이나 성훈이 형 아닐까요?
그러니까요.
오.
그쵸. 제가 좀 힘이 세긴 하죠.
아무래도 개면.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인은 누구인가요?
오!
맞습니다. 제이크 씨였습니다. 힘순개는 힘을 숨긴 개. ENHYPEN 악역 최강자라고 하시네요.
맞습니다. 로맨틱 스피드는 빠른 판단과 순발력으로 멤버들을 지켜주는 모습을 히어로처럼 표현한 키워드라고 합니다. 사실인가요?
아, 네. 이제 순발력이 확실히 제이크가 좋은데 이제 저희가 한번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건 제이크가 직접 말해주는 게.
무슨 에피소드인데요?
리프트.
아, 그 리프트요.
리프트 사건. 그걸 말을 해줘야죠.
네.
네, 어쨌든 저희가 그 위버스콘이라고 아시죠, 여러분? 이제 거기서 이제 JYP 선배님께서 ENHYPEN 했는데 없었어요, 저희가.
아무도 없었어.
ENHYPEN은 소개를 했는데 원래 저희가 그 타이밍을 맞춰놨거든요. ENHYPEN 이러면 저희가 딱 멋있게 올라와야 되는데 엥, 이게 리프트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조금 틈이 열렸을 때 제가 뛰어갔어요. 왜냐면 저는 아, 그때 선배님 부른 데 있어야 된다. 어떻게든 있어야 된다.
멋있네.
근데 타이밍이 좀 늦더라고요. 그래도 최선을 다했다.
거의 그냥
맞아요.
순발력.
오, 좋습니다.
혹성 탈출 같았어.
네.
좋습니다. 자, 다음 키워드 보여주세요.
야, 아이돌계의 링컨, 눈에 타피오카펄을 품고 있는 남자. 이건 누구의 키워드일까요?
아, 네. 저는 왠지 선우 아니면 정원이? 왜냐면 여러분 정원이 같아요. 근데 저도 왠지 정원이인 것 같은 게 그 뒷모습이 약간 동글동글해가지고
아, 진짜 동그래요.
진짜.
아, 진짜 동그래.
타피오카 펄 같더라고요.
약간 몰티저스 같기도 하고.
네, 몰티저스.
과연 정원 씨가 맞을지 주인공을 보여주세요.
맞습니다. 정원 씨입니다. 눈에 타피오카 펄을 품고 있는 남자는 어디에서나 반짝이는 정원 씨의 눈을 의미한다고 하고요.
아이돌계의 링컨은 팬에 의한, 팬을 위한 완벽한 아이돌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정원 씨에게 엔진이란?
아, 엔진이요.
엔진이라.
내 거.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엔진 분들을 향해서 반짝이는 눈빛을 한번 쏴주세요.
Oh my God.
정원 씨 준비됐어요?
어디 보면 되죠? 1번. 네.
<laughs> 오케이. 하나, 둘, 셋. 와!
자, 이어서 다음 키워드 보여주세요.
이렇게 작아졌어요.
우리 엄마 프리패스상 매너보이 누구일까요?
성훈이 형 아닌가? 성훈이 형?
성훈이 형.
성훈이 형 같은데?
성훈이 형이 어깨도 넓고 미소도 예뻐서 비주얼이 성훈이 형이.
성훈이가
네.
좋습니다. 그럼 주인공을 한번 봐볼까요?
어머니.
주인공 보여주세요. 선우 씨였습니다.
저라고요?
아이돌 안 좋아하는 엄마도 호감을 느끼는 미소의 소유자라서 우리 엄마 프리패스상이고요.
스태프들과 팬들을 늘 챙겨서 매너보이라고 합니다. 선우 씨 마음에 드시나요?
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제 엔진분들뿐만이 아니라 엔진분들 어머님들까지 저를 좋아해 주신다고 하니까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팬분들은 물론 어머님들의 마음도 사로잡은 미소 한번 보여주시죠. 자, 카메라 보시고 하나, 둘, 셋.
잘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음 키워드 보여주세요.
아, 이거 너무 확실하네요.
모두의 첫사랑 우유 샤워보이. 이건 누굴까요?
이건 제이 형이죠.
너무 쉽다.
이건 제이 형이죠.
제이다.
성훈이가 아무래도 이건 성훈이가 확실한 것 같아요.
네.
그 옛날에 데뷔 초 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우유로 샤워했냐고 물어볼 정도로 엄청 하얗기 때문에.
진짜
네, 그럼 과연 성훈 씨의 키워드일지 주인공 보여주세요.
네, 할머니, 엄마, 딸 3대의 첫사랑 재질이라서 모두의 첫사랑 하얀 피부를 자랑해서 우유 샤워보이입니다.
혹시 성훈 씨는 본인이 가장 잘생겨 보일 때가 언제인가요?
우유로 샤워할 때.
아, 우유로 샤워할 때요?
네, 아니고요. 저희 이제 엔진과 같이 함께 있을 때 가장 빛나는 것 같습니다.
오, 좋습니다.
항상 빛나죠.
자, 이제 마지막 한 분을 만나볼까요? 누구죠, 엔진 여러분들?
네이케이.
좋습니다. 니키 씨의 키워드도 보여주시죠.
네, 니키 씨가 뭘 하든 트렌드가 된다고 해서 트렌드 세터 무라라고 하고요.
또 니키 씨가 항상 5번 트랙을 최애곡으로 뽑았다고 하던데 맞나요?
네, 맞아요.
오.
맞죠, 엔진?
네, 맞습니다. 이번 정규 2집도 사실 Brought the Heat Back이 5번 트랙이었어요. 몇 번째 트랙에 들어갈지 몰랐었거든요. 그 데모를 들었을 때. 근데 딱 5번 트랙에 들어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설의 5번 트랙.
5번 트랙하고 뭐가 있는
운명이네요, 운명. 다음 무대도 ENHYPEN 정규 2집 5번 트랙이자 니키 씨의 최애곡이 준비되어 있죠.
맞습니다. 다음 무대를 만나기 전에 오늘 엔하이픈에게 새로운 키워드를 만들어준 팬들한테 하트를 선물해볼까요?
오케이, 준비됐나요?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짠.
자, 그럼 이제 엔하이픈의 무대를 만나러 다 함께
챔, 챔, 챔!